그러면 대장어 민속보존의 영남리 고술 덕자리 덤잡이 출발합니다.
빨리 걸으세요. 자, 자, 자!
한 바퀴 돌고.
자! 얼씨구! 이거 어제 해라! 자, 자! 얼씨구! 자, 자! 잘한다! 좋다! 자! 자, 가자!
공간 좁아누나.
뭐야, 나 몰라, 그렇구나. 자, 자!
공간 좁아누나.
얼씨구! 자!
공간 좁아누나.
얼씨구 좋다. 자, 잘한다.
어, 좋아.
잘한다. 아, 잘한다. 아, 아, 자, 자, 자.
순대점아, 순대점아.
야!
아이고, 오늘 콩 바꿨구나.
예!
콩의 검지를 누르고 하늘보름 좋아하는 콩을 복상 기름으로 생겨.
예! 복사기구로 나시.
어, 이게 녹비랑은에 콩 깎아 잠가라.
알았다. 아, 동네 어른들.
예.
아니, 하늘보름 요새 혼자 작작 부른 게 밭이 갔구나. 콩이 복사기급으로 우리 밭이가 콩이나 꺾어줍서.
예. 예.
아, 가자. 합사.
가자!
순대 조심하세요. 저번 저번 잘났어.
너무 기계적으로 세우고
야! 복사 속았다 콩 꺾어진 하나. 저대 얼음과 콩나 꺾은 거 이시나. 저대 도끼질 하는데 관단 없어.
자, 때려보자. 얼가 홍아 어야도 열로 요래 무게나 안고 서른 정대 앞뒤로구나 높은 비마 올라가면 두드렴 시라 두드렴 시비 울중난다 어이야도 어이야도 하야 한번 때려 열방울 쏙 두 번 때려 백방울 쏙 깨어지고 깨어나지라 부서지고 부서나지라 울창 울창 두드령나게 어이야도 어이야도 하야.
아이고 콩 때리질 않아 복삭 속았죠. 이거 조승원 하라.
동네 사람들. 예. 아이고, 콩장만 해주는 고생들 많았다. 예. 고생한 사람들 먹이게 자림을 들음시냐 강복에. 예.
마다리가 먹어가였구나.
정필이야, 자림을 들음시냐 강보라.
예, 알았다. 아야야.
아이고 게 아이고 게 아이고 아이고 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림을 들었수다.
자림을 들음지름시다 사두령 구무령 엄댕 김뱅 과정들 오라.
아니.
자리 뚫기 맨 와시냐? 예. 괜히 사돌 맹글라.
예.
어기영차 어기영차 다리몰 들업시냐 강방덜 오라. 어기영차
자리물 들어왔죠 다리머리 왜 놀라.
어기영차 자리대 들르고 범대연 두려. 어기영차
물 들어왔시는 사두리 거정오라.
자리 들으시민 사들이 들러라.
구덕이야 소쿠리야 다 가져오라.
영랑이덕 자리로 소문난 모술과
사들 다 맹글하시냐? 예. 자리 뜨게 바닥 늘어들이치라.
예. 아, 저, 저거다, 그거 아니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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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든, 어, 아이고, 아이고.
점점들 없어. 자리 말아오게 쉬쉬어멈 잘들 말아오게. 쉬. 정필이야.
예.
자리 들으시냐 보라.
예. 아이고, 아이고, 자리 해 들었습니다. 고좀 들었습니다.
개민 사들 올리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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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구덕영, 박세정 가정들 오랑 자리들 담아가라.
예. 들르라 들르라 사두리 들르라.
어기영차 소리에 자리 올라온다.
어기영차. 옛날 조상님들 하던 일을
후세 자손들도 잊어버리지 말았으리.
다물어 다물어 다리들 다물어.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덕자리 신동네.
붉은 자리랑 부엉달 먹고.
존존한 자리랑
계신 사람들도 자리 담아랑 사람들 오라.
아이고.
자리에 소금이랑 안 맞추어 가본
노래 저래.
자,
모순포 자리 모른 사람 시냐.
어디영차 도나 도나 말 모르는 도나 어디영차
자리 잡수 자리.
영락리 덕자리 갈라먹는 자리.
어디영차 말하여 구름이 자리 돌아난다. 어디영차
시시하여 가방 자리 몰아 보라.
어디영차. 야!
이거냐마 자리 언제 고정한 저 돌아간 거네.
야! 그래!
후련말 바깡 오라.
자리 헌데가든가?
오게.
아이고 알았어!
야, 삼촌
야, 자리 굶어 이리 가지고라.
나왔수다. 아이고, 니도 그랬구나.
막걸리랑 장이랑 가져왔수다.
자, 이거 막걸리도 먹었어요?
아이고, 저 덕비강무라 자리에 힘들지만 자리에 막걸리나 한잔 가라.
영따랑 먹었어.
예, 알았수다.
자리 군가요. 자리 뜬 사람 신대도 가져오고 가는 나는 사람 신대도 가져왔어.
아이고 형님 오십니까? 아이고 이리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이제 막걸리도 가져오라.
자리 비닐 깨끗 그냥 매지가 뭐가 아이고 개매.
아이고, 늦었수다. 자, 늦었수다, 늦었수다.
아이고
자, 여기는 심해야. 자리 굶어 이리 가져오라.
에이 초당친구가 이거 어디 있어?
어, 자,
아이고 자리 배지근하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이거 막걸리가 늦었수다.
막걸리가 예, 짝이라도 맛없어요.
막걸리도 가져오라. 예.
자,
아이고 막걸리 영어라 보자. 영 들어라. 아따, 아, 막걸리 먹고 마 나도 혼자 놀아.
자, 막걸리 왔수다.
아이고 시원한 막걸리.
자, 자, 이거 한 잔씩 먹었어. 자,
아이고 아이고, 마 너희도 먹어라. 아이고 아이고 그 자리 맞추 못 쳐.
자, 나도 자리나 하나 먹었사쿠다. 아이고 지쳐.
아이고 맛 좋다.
어, 아이고 막걸리라.
아이고. 야! 우리도 가져가라.
무슨 자리는 지쳐.
콩낭에 좋아해 맞춰라.
아이고 그만 지쳐.
강콩낭강 더 가져오라.
자, 막걸리 이래 다 먹으시면 이래 한번 줬어. 예.
자리 더구라.
자, 자리 좀 또 하영 나가시나. 올 겨울은 반찬 걱정 없이구다.
예.
예. 야상 먹었어. 자, 먼저 먹었어.
자리 굽는 냄새만 맡아도 부자 될지 냄새다.
예.
자리오나 완짝 먹은 사람은 가난해지 냄새다.
예.
아끼고 전향하여 우리 모두 부자 되게 맞스.
여기 마시.
동네 사람들
예.
자리 떠내 잘 먹고 콩도 잘 장문이시나 우리 아빠 놀아보게 맞스.
예. 예.
아야 아야 아요
아야 아야 아요.
울던 산시
아야 아야 아요.
자리물 들어왔자 자리거리에 글라.
아야 아야 아요.
자리에 들르고 범대야 구부리여.
아야 아야 아요.
물 들어와 친한 사들이 거저보라.
아야 아야 아요.
자리 들어시는 사들이 들으라.
아야 아야 아요.
거기 소리에 자리 올라온다.
아야 아야 아요.
옛날 조상님들 하더니라.
아야 아야 아요.
후세 자손들도 잊어버리지 말았으니.
아야 아야 아요.
다물아 다물아 자리를 다물아.
아야 아야 아요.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덕자리 신동네.
아야 아야 아요.
붉은 자리랑 부엉달 먹고.
아야 아야 아요.
돈 주는 자리랑 자리 이제 다물아.
아야 아야 아요.
자리에 소금이랑 간장 주워 가보.
아야 아야 아요.
고슬포 자리 물은 사로 비수가 도나 도나 말문을 도나 말하영 구름인 자리 돌아난다. 당당히 덕자리 갈라먹는 자리 실시 허여가면 자리 돌아오라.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수고하셨습니다. 대정읍 민속보존의 순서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탐라예술축제 서귀포시의 날 민속예술 부문에 출전한 대정읍 민속보존의 영랑리코슬 덕자리 놈잡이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아, 윤현숙님의 연출, 그리고 고증자는 고광민, 김기문, 송한진 이 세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대정읍 이리 오십사. 이제 성읍 일리 할 거다. 성읍 일리 할 때 막 박수 쳐줬는데, 아 저기 대정, 대정읍 민속.